아, 화이트.
삼 쿼터?
아니, 아, 사 쿼터요.
사 쿼터, 사 쿼터.
사 쿼터입니다.
화이트 블랙 사 쿼터. 몇 점씩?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블랙 삼십이 대 화이트 이십, 삼십이 대 이십.
화이트 이 라인. 없다.
난 들어.
와.
삼 점?
이 점, 이 점. 아쉬운 이 점.
이점 같은 이점이지. 야, 좋다.
윤비네, 윤비네, 윤비네.
윤빈아.
죄송한데 계속 걸려가지고. 예, 조금만.
어.
저분 이름 뭐예요? 저분 이름.
네, 뭐, 누구요, 누구요? 빨간 바지요? 형님, 빨간 바지?
아니요. 검은 검은 바지.
네, 저분. 장환이 형, 장환이 형.
강환이 그
네, 안에 키 큰 분이 장환이 형, 빨간 바지가 황현이 형.
검은 바지,
네, 이분이 현, 현타렘 친구분이라고 그렇게 외우시면 돼요.
빨간 바지.
네.
들어왔다.
아.
이분, 이분 되게 좋아요.
아니, 실린더를 네가 훨씬 충전했어.
파울 맞아, 파울 맞아. 동현은 파울. 여기.
임동현.
파울 세 개.
임동현 파울 세 개.
정현우 리바. 아, 현우 리바 너무 좋다. 너무 안 좋네. 벌써 열 개째. 리바.
음, 리바운드?
네.
오.
아홉 개네.
슈팅세븐 최초 트리플 더블 있을까? <laughs> 아.
저는 어시가 안 될 것 같아요.
진영의 리바.
전 트리플 더블 하면은 왠지 진영 애매할 것 같아요.
동현이 파울.
동현의 파울 네 개입니다.
여기 비큐가 없다.
동현의 파울 네 개예요. 아, 성가팬 파울이네. 그럼 세 개입니다, 세 개.
세 개.
아, 차는 쏘지. 야,
와!
오. 아, 이건, 에이, 이거 아니지.
아!
에이, 기운에. 아, 아쉽다.
아쉽네.
잘 해놓고 한번 빼지.
아쉽네.
아.
아이.
아, 잘했. 너무 긴 거 아니에요, 이거?
한 이 분, 삼 분 쉰 것 같다.
타이머 삼 분 준 거 같은데.
그런다고 시간, 시간 불러야 돼.
아, 저 안 잡아도 될 가다가 했어. 다친다. 너무 오래 샀는데? 빨리 줘, 빨리 줘.
목소리가
뭐야, 뭐야?
뭐하노?
뭐 하는데, 뭐 하는데?
삼 점?
점.
아유.
아,
도윤이가 너무 오래된
하고 싶은 게 있었나 보네. 진영은 존이다. 그렇지. 어? 안 들어가네.
아, 진영이 안 들어가네. 진영이가 안 들어간다.
오.
와!
와. 오.
눈치채!
다이나믹해.
와!
하고 어시.
꼴찌지 아무것도 안 했다 그냥.
그 서 있었을 뿐이다.
사실 영인엠이 다 했는데. 영인이가 신. 멋있었으면 오케이.
와!
도현의 멋이? 그냥 본인 닉네임을 그렇게 하셨어. 카카오톡 그
힘든가 보다. 괜히 그거 해가지고 힘들어. 어, 파울 네 개 아니야? 네 개구나. 역전이 될
교체 교체 섭 섭 섭.
교체.
두 명, 삼 점 두 명이요?
파울 파울이었는데 방금은.
아우!
조현우 리바. 아 이러면 리바 열 개. 현우 리바 열 개. 아 높이 너무 좋다.
아!
와, 또 리바. 아, 열한 개.
아, 걸로 이렇게 돌리면 안 되지.
파울? 파울?
진영의 파울, 김진영 파울.
네, 파울.
살짝 맞았어.
안경 맞고 파울.
아, 그래도 아까 판보다 황해가 훨씬 적다 그래도. 아.
음.
바로 떴어야지. 이건 어시로 봐야 되나?
와, 어질하던데? 어.
아니, 이 정도는 어시로 봐야 돼.
어, 이 정도는 아웃이야.
이 정도는.
제가 돌파하면서 주는 게 시장은
저번에도 리그 때도 그랬었어.
원 드리블 슛까지는 다 줘야죠.
엄청 맞죠, 엄청.
음.
원투 드리블까지는
음.
못 뛰다, 못 뛰다. 아, 수비 봐라.
야, 수비가
와. 서로.
이번엔 파울.
수비 좋았다.
아니야, 네 개예요, 네 개. 아니, 네 개입니다, 네 개. 너무 직설적인 표현인데.
아니, 아니야.
억울한 동현이, 억울한 동현이, 억울한 동현이. <laughs>
진영은 너무 진심이었어.
이미 저는
<laughs> 너무 진심.
아, good shot.
나이스. 타임아웃, 타임아웃.
여기 세웠다. 아, 영인의 푸시 좋다.
아. 타임아웃, 블랙 타임아웃. 블랙 타임아웃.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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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다 껐다가 화이트부터 했나 보네.
삼십육 대 이십사.
시간, 시간. 오케이, 오케이.
블랙 삼십육.
아, 블랙. 아, 공격 안 한다. 아, 이렇게 해도 좀 많이 남겨.
화이트 체력 좀 빼달라니까는.
아, 상대편 리바.
와!
아, 너무 좋은데요. 너무 좋은데요.
와, 리바의 삼 점 머리 해버리네.
아, 청가팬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
Good shot, good shot. 너무 나이스.
점점.
아, 화이트 이렇게 될 줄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어, 출신. 성갑, 성갑, 성갑.
파울 네 개. 팀 파울.
블랙 다음부터 자유투입니다. 화이트.
어, 이거 리아 뭐야? <laughs> 아니야?
이거는 안. 화이트는 빅 맨이 한 명 무조건 나와야 돼. 확실한 빅 맨이 없는 거. 기회 되면 계속 뛰던가 해요. 좀 애매해.
아, 배고파.
삼십일 초 남은 거예요?
삼십구 대 이십사. 아이고, 그러네. 이십오 초.
거의 다 끝났습니다. 맞다, three. Good shot!
와.
선호의 맛이죠. 이현우 해보. Good shot, good shot. 아, 불문 열어긴다.
아이고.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이거는.
억울한 동현이, 억울한 동현이.
Good shot, good shot.